가을 단풍에 타버린 낙엽처럼 빛바랜 날들, 빈 가슴으로 바라보는 하늘이 날 오라 하시네. 흰옷 입은 천사는 바람으로 노래하고 산들이여 바다가 춤을 춘다. 시련의 골짜기 길 햇살을 삼키니 나 또한 햇살이여라. 고난의 길 헤매이다 가던 길 돌아오니 빛으로 오신 주님의 사랑의 손길 소망을 주시네. 천사들 웃음소리에 새벽 깨어 찬송함은 구원의 손길. 어두운 밤 하늘, 하늘을 부르며 기도함은 내 삶을 향기롭게 하는 주님의 선물. 그리도 사무친 소리 사랑, 사랑이 모아짐은 못다한 자장가 소리. 그늘진 마음속에 평강을 갖게 함은 내 영혼에 늘 푸른 강을 오늘도 흐르게 하시네. 하늘이시여, 당신의 넉넉한 사랑으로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밝고 환하게 아름답게 사랑되게 하소서.